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여기는 책 만들기 체험장입니다. 저는 맞춤책 제작 전문 출판사 세계로미디어 대표 민경호입니다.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책은 이 책입니다. 예, 한빛 맹학교에서 저희에게 의뢰해서 저희가 제작, 납품한 책이 되겠습니다. 사회복지법인 한빛재단에서 운영하는 한빛 맹학교에서 의뢰한 것인데, 내용은 문집입니다. 예, 학생들이 쓴 글을 토대로 해서 그 글을 책으로 엮은 문집이 되겠습니다. 굉장히 오래전에 만든 책입니다. 이천이 년에 제작해서 납품해드린 책입니다. 안에 보면 이렇게 학교 연혁도 간단하게 나왔고요. 그리고 권두시가 하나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차례가 나옵니다. 그냥 차례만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어떤 식으로 책이 구성이 되어 있는지. 학교 연혁, 권두시, 차례, 망각의 행복, 인생 성공의 길잡이, 사랑과 충성, 교장 선생님, 그 다음에 목사님, 교감 선생님의 글이 쭉 나오고요. 그 다음에 교육 연구해서 교감 선생님의 글이 나오고, 교사 글 모음이 나옵니다. 시가 나오고요. 산문이 나오고, 그 다음에 그게 끝나면 이제 학생 글 모음이 나옵니다. 학생 글 모음은 동시 산문, 그리고 쭉 아래 내용이 이어지고, 그 다음에 사랑은 매일을 타고 해서 선생님과 학생들의 글이 나옵니다. 그리고 카테고리가 바뀌어서 또 교실 밖 수업이라는 게 있고요. 궁금한 건 못 참아. 그리고 나서 한빛 맹학교 입학 안내가 나오고요. 후원 안내까지 해서 책이 마무리가 됩니다. 제일 앞부분에는 이렇게 그림을 좀 넣었습니다. 활동 상황을 볼 수 있는 그림을 넣었고요. 예, 간단하게. 그 다음에 이제 교장 선생님부터 쭉 글이 나오는 거죠. 학생들까지. 교장 선생님, 교감 선생님, 그리고 선생님들, 그리고 학생 글이 쭉 나옵니다. 책 내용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예. 이렇게 그 얼굴 사진도 나오고요. 간단하게 이 도로 인쇄했습니다. 앞부분에는 별색을 인쇄하고 뒷부분에는 흑색을 인쇄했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 색깔이 같이 들어간 책이 되겠습니다. 이 책도 어떻게 보면 정기간행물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
통권 몇 호, 몇 호 해서 정기적인 주기를 가지고 책을 계속 발행하는 거죠. 이러한 맞춤책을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회사가 저희 회사고요. 문집이나 정기 간행물은 그 성격에 따라서, 내용에 따라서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대로 원하는 사양에 맞추어서 제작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 제작하고자 하시는 책이 있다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고요. 페이지 수, 책 제작 권수, 인쇄 도수, 책의 성격이나 내용 같은 것을 저희에게 전화나 이메일로 상담 요청해 주시면 저희가 상담해 드리고 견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